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스파크 차량 준비했는데 굉장히 경제적인 차량이죠. 뭐 세금 혜택이라던가 연비 그리고 이전비 또한 들어가지 않는 가장 경제적인 차량 중에 하나인 스파크 차량 준비했는데, 그 스파크 차량 중에서도 가장 등급이 높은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신차가가 약 한 천육백 정도 해서 거의 뭐 썬루프 빠지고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만큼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스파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외관 색상 원더랜드 블루라고 하죠. 굉장히 예뻐요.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블루 색상이 그냥 블루 색상이 아니라 하늘 색깔이 살짝 비춰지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원더랜드 블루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이제 약 사천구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아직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거의 새 차 수준의 차량으로 준비했고, 사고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개인분이 운행하시던 당연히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까지 봐주시면 더뉴 스파크 프리미어에 대한 옵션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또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아주 파격적인 금액, 그리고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판매하는 금액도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시는 더뉴 스파크 차량 굉장히 예쁘죠? 원더랜드 블루를 가진 더뉴 스파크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한 더뉴 스파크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주행거리 이제 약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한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 원더랜드 블루 색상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예쁘네요. 하늘색 빛이 살짝 도는 게 어, 완전 블루라고는 느껴지지 않을 만큼 이제 고급스럽고 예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원더랜드 블루의 더뉴 스파크 차량이고요. 그리고 프리미어 차량답게 앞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와 또 아래쪽으로 안개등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휠이 십육 인치 휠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죠. 십육 인치 휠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본닛 부분 보시면 역시 주행거리에 맞게 뭐 스톤 칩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하나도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 본닛과 그리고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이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앞문 깔끔하죠. 앞문은 살짝 아쉽지만 이쪽에 문콕이 살짝 보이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문, 뒷문은 문콕도 없이 깔끔한 뒷문을 보여주고 있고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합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단차, 주행거리 사천 킬로미터에 맞게 단차 또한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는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입니다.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역시 사천 킬로미터에 걸맞게 깔끔한 휠 보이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새 타이어 수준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인데 휠은 역시 깔끔한 휠 보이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역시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새 차 수준의 차량답게 새 타이어를 보유한 더 뉴 스파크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의 후면 모습입니다. 후면에서도 깔끔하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차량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하죠. 그 위쪽으로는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스파크라는 엠블렘하고 쉐보레 엠블렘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천육백만 원의 풀옵션 차량답게 후방 감지 센서 또한 깔끔하게 자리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위쪽으로는 가볍게 물건을 올려놓으실 수 있는 선반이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트렁크 공간이 보이고 있는데 거의 뭐 새 차량이죠. 매트부터 시작해서 장갑도 좀 보이고 있는데 거의 새 차량이라 깔끔한 트렁크 공간 보이고 있고, 경차량이라 역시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물건을 좀 수납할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을 보유한 더 뉴 스파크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었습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의 뒤쪽 측면 영상이에요. 뒤쪽 측면에서 봐도 정말 깔끔하죠. 뒤쪽 휀다 깔끔하고요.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 이렇게 비춰드려도 캐릭터 라인 쪽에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역시 주행거리 사천구백 킬로미터에 걸맞는 깔끔한 외관 보여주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이고요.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휠 부분은 역시 깔끔한 휠 보이고 있고 타이어는 역시 새 타이어를 가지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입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그리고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외관, 그리고 휠도 기스 하나 없는 휠과 타이어도 새 타이어를 보유한 더 뉴 스파크 차량이고요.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이 풀옵션 차량이죠. 뭐 전방 추돌이라던가 이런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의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이제 깔끔한 도어 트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블랙 하이 글로시의 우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깔끔하게 크롬의 캐치가 보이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윈도우 스위치와 그리고 접이식 백미러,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이제 깔끔한 삼천 킬로미터에 걸맞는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더 뉴 스파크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죠. 주행거리 사천 킬로미터에 걸맞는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고요. 이 블랙 하이 글로시의 이 우드와 그리고 이 크롬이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이고, 역시 주행거리 사천 킬로미터에 걸맞는 차량답게 가죽 상태 또한 보시면 주름도 하나 없이 깔끔한 시트 상태를 보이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선 이탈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티 모드, 오토 중에 시티 모드라는 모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 그리고 실내 또 옵션 좀 있죠. 그 옵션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 실내 들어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 사천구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이제 채 오천 킬로미터도 주행하지 않은 거의 신차급의 차량인데요. 그만큼 좀 신차 보증까지 충분히 남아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이고요. 앞쪽에서 보시다시피 차선 이탈 표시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뭐 차선 이탈이라던가 뭐 전방 추돌 이런 옵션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핸들에 이 전방 추돌 버튼 누르시면 전방 추돌 센서가 울리는 거리를 조절하실 수 있는 전방 추돌 센서까지 보유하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인데 역시 사천 킬로미터 걸맞는 가죽으로 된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크루즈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뭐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이라든가 크루즈 동작 버튼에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역시 풀옵션 차량이라 역시 핸들 열선까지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뭐 음성 인식기라든가 핸즈프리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볼륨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죠. 정말 경차에는 없는, 정말 경차에는 들어가 있지 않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에이치유디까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풀옵션 차량이라 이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모니터가 보이고 있는데 이게 풀 터치식이에요. 그래서 터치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풀 터치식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이 터치식의 내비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그리고 이 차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안드로이드나 애플 이런 핸드폰과도 연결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풀 터치식의 모니터를 가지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블랙 high glossy wood grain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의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뭐 홈 버튼이라던가 내비에 관련된 핸즈프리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풀 오토죠. 그래서 뭐 온도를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온도 조절 버튼하고요. 그리고 에어컨 버튼하고 공조 스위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기어 노브인데 역시 하이 글로시 고급스러운 기어 노브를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차량 이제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더 뉴 스파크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조수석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 주행거리 사천 킬로미터에 맞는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고요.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죠. 주름도 하나 없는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앞쪽으로는 블랙박스의 영상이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어요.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한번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의 뒤쪽 좌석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좌석 보이고 있죠. 주행거리 사천 킬로미터에 걸맞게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정말 깔끔한 뒤쪽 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이고요. 도어 트림 또한 굉장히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차량 뒤쪽 좌석 한번 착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아, 생각보다 뭐 그렇게 좁지는 않네요. 제가 촬영을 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키가 백칠십사거든요. 근데 앞쪽 무릎이 닿지를 않아요. 완전 편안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불편함을 느낄 수 없는 뒷좌석을 가지고 있고요. 뒷좌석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죠. 주름도 하나 없는 깔끔한 가죽을 보이고 있는 더 뉴 스파크 차량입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하고요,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스파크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하고요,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뒤에 보시는 더 뉴 스파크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용도 이력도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이제 약 사천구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새 차급의, 준세차급의 차량으로 아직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넉넉히 남아있고요. 외관 색상 보시면 원더랜드 블루, 정말 고급스러워요. 하늘색 빛에 살짝 파란빛이 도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원더랜드 블루 색상을 가지고 있는 더 뉴 스파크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약 천육백만 원 정도 하는 거의 썬루프 빠진 풀옵션급의 차량인데 경찰호는 보기 힘든 에이치유디도 있고요. 그리고 전방 추돌 센서라든가 차선 이탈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이 전부 포함이 되어 있는 썬루프 빠진 풀옵션급의 신차가 약 천육백만 원 정도 하는 더 뉴 스파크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뒤에 보이시는 더 뉴 스파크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차가 약 천육백만 원 정도 하는 썬루프 빠진 풀옵션 원더랜드 블루 색상을 가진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더 뉴 스파크 차량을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천백구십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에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